여호와 하나님이 이르시되 사람이 혼자 사는 것이 좋지 아니하니 내가 그를 위하여 돕는 배필을 지으리라 하시니라. 몇 주간 결혼과 가정에 대해 상고하고 있습니다. 지난주에는 결혼의 이유를 묵상했습니다. 우리는 사랑의 존재이기에 사랑의 대상이 필요하고, 우리는 영과 육이 있기에 영과 육을 평생 동안 모든 영역에서 공유할 수 있는 배우자가 필요합니다. 수단이 아닌 목적으로서 우리를 사랑하시는 하나님은 배우자와 함께 가정을 이루어가면서 온전한 사랑, 온전한 행복, 온전한 성숙을 이루어가기 원하십니다. 오늘은 가정이란 인간의 삶에서 가장 중요한 기초라는 사실을 깊이 헤아려 보기 원합니다. 왜 인간에게 가정이 중요한 걸까요? 첫째, 인간은 대부분의 인생을 가정에서 살아가기 때문입니다. 인간이 사회와 국가에 많은 기여를 하고 관계를 맺고 살아가는 것 같지만 인간은 결국 대부분의 삶을 가정에서 영위합니다. 인간은 가정을 통해 이 세상에 태어나고 가정 안에서 긴 기간 양육을 받습니다. 또래 친구가 생기고 학교에 갈 나이가 되어도 여전히 대부분을 가정에서 식사하고 공부하고 놀고 쉬고 잠을 잡니다. 사회의 직장 생활을 시작해도 최소한 3분의 1의 시간을 가정에서 보내야 정상적인 삶을 살 수가 있습니다. 노년이 되어 사회관계는 축소되어 가더라도 인간은 결코 가정을 떠나지 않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사람은 가정에서 인생을 마감하는 죽음을 맞이하게 됩니다. 결국 인간의 대부분 인생은 가정 안에서 진행이 되는 것입니다. 그 이야기는 인간의 행복을 위해 가장 중요한 관계가 가정이라는 것입니다. 가정이 행복하지 않은 채 인간이 행복할 수 있는 길은 어디에도 없습니다. 인간이 행복하기 위해서는 반드시 인간이 대부분의 삶을 영위하는 가정이 먼저 행복한 가정이 되어야 합니다.
둘째, 가정이 든든히 서 있지 않고는 인생의 진정한 성공이 불가능하기 때문입니다. 한자에도 가화 만사성이라는 말이 있습니다. 가정이 화목해야 모든 일들이 잘 이루어져 간다는 뜻입니다. 이것은 기독교 신앙에서도 동일하게 중요한 사실입니다. 지금으로부터 16, 7년 전 미국에서 BSU 사역을 37년 하시고 은퇴하신 미국 BSU에서 대부와도 같은 맥스 바넷 목사님을 만난 적이 있습니다. 처음 만남에서 목사님은 한국의 BSU 사역자인 저에게 꼭 반드시 해주고 싶은 말이 있다고 하시면서 우선순위에 대해 물어보셨습니다. 인생의 가장 중요한 우선순위가 무엇이냐? 첫 번째는 하나님, 두 번째는 배우자. 여기까지는 저도 익히 생각하던 부분이었습니다. 그런데 세 번째가 바로 자녀들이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목회는 그 다음 네 번째라는 것이었어요. 왜 그러냐 하면 부부관계와 자녀들이 든든히 서 있지 않은 상태에서 목회의 성공은 매우 위태롭다는 것이었습니다. 부부관계가 삐끗하거나 자녀들이 방황하게 되면 목회의 성공은 하루아침에 물거품처럼 무너져 내리게 된다는 것이었습니다. 맥스 바넷 목사님께서 가정에 대해 주신 이 영적인 교훈이 인생을 살아갈수록 진리라는 것을 확인하게 됩니다. 주변에 한번 돌아보아도 부부관계가 깨어지고 자녀들이 무너질 때 인생의 모든 것들이 함께 무너지고 무의미해지는 사람들을 확인하게 됩니다. 사람에게 가정이 든든히 서지 않는 상태에서 인생의 진정한 성공이란 불가능한 것입니다. 셋째, 교회, 사회, 문화가 가정을 우선적으로 중시해야 합니다. 인간이 가정을 우선적으로 중시하며 살아가야 한다는 이 교훈은 한 가정이 독립적으로 지킬 수 없습니다. 교회와 사회, 문화가 함께 이 교훈을 인식하고 서로가 가정을 중심으로 인생을 살아가도록 배려해 주어야 합니다.
1998년 제가 처음 서울에 올라와서 미국 선교사님과 BSU 사역을 시작할 때였습니다. 1년 동안의 사역 계획을 수립하기 위해 10시쯤 만나 1시간 30분 회의를 하고 점심을 먹고 오니 오후 1시였습니다. 회의를 시작하면서 선교사님은 오후 3시에는 회의를 마치고 대구로 출발해야 한다고 하셨습니다. 저는 1년 계획을 수립하려면 밤이라도 세워야겠다는 각오로 왔었기에 너무 황당하여 왜 가야 하냐고 캐물었습니다. 그러자 자기 아들이 학교에서 4시면 집에 돌아오기 때문에 그때까지 꼭 집에 가 있어야 한다는 것이었습니다. 그 대답이 저를 더욱 황당하게 만들었습니다. 속으로 한국에 선교하러 왔지 애 키우러 왔나? 라는 의문이 치솟았습니다. 이러한 의문은 저만 갖고 있었던 것이 아니었습니다. 그 당시에 한국 대학생들도 미국 선교사님들에게 동일하게 토로하는 불만이었습니다. 주말에는 절대로 사역을 하지 않고 특별히 계획된 일정이 아니면 반드시 저녁 식사 전에 집에 가야 하고 1년에 한 달 이상 가족과 함께 휴가를 떠나는 그들의 삶을 새벽 4시부터 밤 11시까지 목회하시는 한국 목사님들, 그리고 그와 별반 다를 것 없이 격무에 시달리고 있는 한국의 직장인들과 비교하면서 너무 헌신도가 떨어진다고 비판하곤 하였습니다. 그러나 이제 중년이 된 그들과 만나 나누다 보면 미국 선교사들의 삶이 가정을 돌보지 못할 정도로 바쁘게 살아온 한국 사람의 삶보다 지혜로웠음을 고백하곤 합니다. 그렇게 바쁘게 열심히 헌신하며 살아온 한국교회는 그 안에 왜 그렇게 성폭력이 많은가요? 그리고 어느 분야, 어느 위치에서든 성추행, 성폭력이 없는 직장생활이란 상상도 할 수 없는 대한민국이 되었을까요?
가정의 행복을 어려서부터 누리며 자란 미국 선교사 자녀들은 대학 가서 연애만 하면 바로 결혼하고 자녀들 두세 명씩 용감하게 낳아서 잘 사는데, 가정 속에서 행복을 누리지 못했던 한국 젊은이들에게 결혼은 이제 필수가 아닌 선택이 되었고, 결혼을 해도 자녀는 가능한 늦게 나이 들어서 하나 정도 낳을까 말까, 1인 가구가 늘어나고 세계 최고의 저출산율, 세계 최고로 급속히 고령화되는 대한민국이 되어버렸습니다. 왜 미국 선교사님께서 4시까지 집에 귀가해야 했는지 2, 3년 후 밤늦게 그분의 가정을 우연히 관찰하면서 그 이유를 알게 되었습니다. 미국에서는 자녀들이 학교에서 귀가하는 오후 4시쯤부터 아빠들이 자녀들과 시간을 보냅니다. 놀이도 하고 숙제를 하며 함께 시간을 보냅니다. 그 사이 엄마는 저녁 식사 준비를 합니다. 6시가 되면 가족이 다 함께 모여 식사를 하고 7시부터 아빠가 설거지를 하는 사이 엄마와 아이들은 학교 숙제를 마무리합니다. 8시가 되면 아이들은 목욕을 하고 8시 30분 잠옷으로 갈아입고 침대에 눕게 됩니다. 그때 엄마나 아빠가 머리맡에서 동화책을 읽어줍니다. 그러면 아이들은 동화 이야기를 듣다가 잠이 듭니다. 그러면 적어도 밤 9시 이후에는 부부만의 시간이 마련됩니다. 가족 중 그 누구도 희생되지 않는 행복하고 만족스러운 삶을 위해 아빠는 반드시 오후 4시까지는 가정으로 귀가해야 하는 것이었습니다. 이런 삶이 한국에서 가능할까요? 한 가정만이 아닌 교회와 직장, 사회와 국가가 함께 가정을 중시하는 문화와 삶을 만들어 가야 합니다. 인간은 인생의 대부분을 가정에서 영위합니다. 부부관계와 자녀가 행복하지 않고는 인생이 결코 성공적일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께서 계획하신 행복한 인생을 모든 사람들과 함께 살아가고 싶다면 가정을 중시하는 문화가 교회, 직장, 사회, 국가 안에서 정착되도록 모두 함께 최선을 다해야 합니다.